예, 오늘은 주택 임대 시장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건강보험료 제도 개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올 11월부터요. 연 2천만 원이 안 되는 주택임대소득 그리고 금융소득에 대해서도 건보료가 부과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도들에 대해서 잘 숙지하셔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도 세금 줄여주는 남자 우리 국민은행 투자자문 WM 투자자문부장을 맡고 계신 원종훈 세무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2주 만에 뵙습니다.
네, 그러네요.
예.
네.
월세 내면 건보료 내야 된다. 그동안에는 피부양자였는데 이제 월세 받으면 바로 이제 지역가입자로 전환된다. 이런 얘기들이 막 돌더라고요. 너무 무서운 얘기인데 사실입니까?
네. 네. 이 얘기하자면 좀 긴 내용인데 최대한 한번 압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건보료를 얘기할 때는 건보료를 내는 사람 기준으로 세 가지 유형으로 좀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네.
보통 직장가입자, 그다음에 지역가입자, 그다음에 피부양자라는 이 세 개의 구분을 기준이 있는데, 뭐 직장가입자는 다 아시겠죠?
그렇습니다.
뭐 직장인들이 내는 건강보험료 대상을 직장가입자라고 하고, 이 지역가입자는 그 사람의 재산과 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건보료를 책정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세 번째 피부양자는 쉽게 표현하면 건보료를 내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실무적으로는 이 피부양자의 자격 요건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대상자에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건보를 내느냐 안 되느냐 구분이 되고 아주 민감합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민감합니다. 네.
그리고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이 되면 이게 이제 지역가입자로 돼서 건보료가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피부양자 자격도 소득 요건과 재산 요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 요건은 기본적으로 사업소득이 없어야 된다라는 전제가 있고요. 그다음에 연 3,400만 원 이하의 소득 이하여야 된다라는 게 있고, 재산에는 이제 공시가격 기준으로 주택이 이제 9억 원이 넘느냐 안 넘느냐를 기준으로 이제 건보료 산정 기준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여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뭐가 있냐면, 소득 기준으로 계산을 할 적에 기존에는 비과세 대상 소득이나 분리과세 대상 소득은 건보료 대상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8월 달에 건보료 개편안의 내용에 보면은 비과세 대상은 여전히 빠지지만 분리과세 대상은 건보료 대상에 들어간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네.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주택 임대소득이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아. 네.
그런데 여전히 주택 임대소득은 비과세 대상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 같은 경우가 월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비과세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건보료를 피하려면 전세로 임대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가 아마 그래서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택 임대소득에 대해서 올 5월부터 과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연 2천만 원을 넘는 주택임대소득은 그동안에도 세금을 내셨는데요. 연 2천만 원이 안 되는 데에 대해서는 올 5월부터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서 과세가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런데 다 내는 건 아니고요. 일정 기준 이상을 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세금을 내는 분들에 대해서는 건보료 역시 올 11월부터 부과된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예.
일단은 올 11월 달부터 우리 건보료 산정 기준이 되는 이 소득은 사실은 작년 소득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2019년도에 벌어들였던 소득을 올해 5월 달에 신고를 하고 그 기준이 올해 11월 달에 반영이 돼서 이제 건보료 책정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좀 개념 정리를 하고 들어갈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건보료를 이해하기 위해서 조금 개념을 정리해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수입금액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네.
보통 이 수입금액, 아까도 이제 수입금액 2천만 원이라는 표현을 했잖아요.
네.
여기서 말하는 수입금액은 필요경비를 빼기 전 단계, 우리가 일반적 회계학 용어로 표현한다면 매출 개념에 가까운 용어입니다.
네.
이게 수입금액의 개념이고 2천만 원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기준입니다.
그렇군요.
우리가 주택 임대소득이 2천만 원의 의미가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2018년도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 주택 임대소득 같은 경우에 1년에 벌어들인 수익금액이 2천만 원 이하면 2018년도까지는 아예 비과세 대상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이게 2019년도에 들어가면서 과세 대상으로 바뀌긴 했으나 분리과세 대상으로 바뀐 거죠.
그렇죠.
그 2천만 원의 분리과세 대상이라는 건 뭐냐면, 주택 임대소득의 1년간 합계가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다른 소득과 합산하지 않고 그냥 임대소득으로 대해서만 14% 세율로 납세 의무를 종결하는 것.
네.
이게 이제 2천만 원 기준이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왜 2천만 원이 좀 중요해졌냐? 올해 8월 달에 건보료 개편안에 보면 2천만 원 이하 분리과세 대상도 결국은 건보료 대상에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질문하셨던 것처럼 2천만 원이 넘건 안 넘건 이제는 주택 임대소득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건보료 대상에 들어간다라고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임대소득, 수입금액을 계산하는 방법, 그리고 비과세 대상이냐 분리과세 대상이냐, 전세고 월세고 이 구조에 따라서 수익금액을 어떻게 계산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한번 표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 일단 여전히 주택 임대소득에 대해서는 월세로 임대하느냐 전세로 임대하느냐에 따라서 비과세 대상이 일부 있습니다.
네. 네.
일단 월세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요.
부부 합산 기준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부부 합산 기준으로 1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월세 소득에 대해서는 일단 월세를 얼마를 받건 상관없이 비과세 대상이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대신 두 채 이상인 경우에는 월세를 받게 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과세 대상이 들어간다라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제가 아까 부부 합산 1주택까지는 비과세다라고 했는데 이게 만약에 공시가격이 9억 원이 넘게 되면 1주택이라 하더라도 과세 대상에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이제 전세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는데 여러분들 그림에 보면은 보증금을 전세로 이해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세 같은 경우에는 주택의 숫자가 두 채 이하인 경우에는 아예 비과세 대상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세 채 이상인 경우에 들어가면은 이때부터는 이 보증금을 월세로 환산하는 개념이 있어요. 그걸 우리 보통 간주임대료라고 하는데 여기 계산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전세로 임대하면 상대적으로 비과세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이유고 특히나 우리가 주택의 숫자가 세 채가 넘어간다 하더라도 공시가격이 2억 원 이하고 전용 면적이 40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간주임대료를 계산할 때 주택수에서 또 빠지거든요.
네. 아, 그렇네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비과세 받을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아무튼 저 표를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3주택 이상인 경우에는 월세를 안 받고 전세를 받아도 간주임대료라는 걸 계산해서 이제 과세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크고요. 1주택의 경우에는 월세 받으셔도 세금 안 내십니다. 그런데 9억을 넘게 되거나 국외소득주택은 1주택도 과세가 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2주택은 전세는 괜찮고요. 월세를 받을 경우에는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내셔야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바로 이게 저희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저기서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 분들에 대해서는 바로 건보료도 부과가 된다. 이제 이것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네.
자, 그러면 간주임대료라는 거 어떻게 계산하는지 좀 쉽게 좀 설명 좀.
간주임대료가 뭐고 간주임대료를 왜 소득세를 계산할 때 집어넣어야 되는지를 한번 조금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만약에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 소득세를 과세하지 않는다면 상대적으로 전세를 우대하는 꼴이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보증금에 대한 기회비용에 대한 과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보증금을 받아다 은행에다 입금하면 적어도 은행 수익 정도는 임대 수익이 있는 걸로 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개념이 간주임대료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주택에 대한 간주임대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채 이상인 경우에 계산한다라고 했는데 임대보증금 전체 합계에서 일단 3억 원을 뺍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여기에 60%를 곱하고 정기예금 이자율, 지금 여기에는 아마 2.1%라고 돼 있을 텐데 2020년 기준은 1.8%입니다.
네, 떨어졌네요.
그래서 정기예금 수준의 비용을 과세하는 것, 요걸 간주임대료라고 하고 이게 상대적으로 월세만 과세하는 부분에 대한 형평성을 맞추기 위한 거다라는 거고요.
네. 네.
당연히 건보료 산정 기준에도 들어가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렇게 돼서 드디어 이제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도 세금을 내야 하는 사람이 됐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건보료도 이제 올 11월부터 부과가 됩니다. 그런데 과연 이 건보료 부과 기준이 과연 어떻게 되는지 이제 이 문제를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기본적으로는 이게 저도 정부 자료를 보니까 세금을 내는 그런 어떤 과세 표준하고 건보료 내는 부과되는 그 기준하고 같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네.
그렇습니까?
그건 맞습니다.
네.
일단은 건보료를 산정하기 위해서 지역가입자를 예를 든다면 제가 한번 이런 얘기를 한번 드렸었는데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건보료 산정할 적에 소득과 재산을 기준으로 과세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재산에는 이 부동산도 들어가고 사실 자동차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거를 점수화합니다. 그러니까 소득과 이 재산을 점수화해서 그 점수당 대략 한 200원 정도를 곱해서 건강보험료를 산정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네.
그게 정확하게 올해 기준으로 195.8원입니다. 점수당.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어찌됐든지 간에 이 소득을 점수화를 한다라고 했었잖아요. 이 소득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수입금액 개념이 아니라 필요경비를 뺀 나머지 기준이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리 그 수익금액이 많다 하더라도 필요경비를 뺀 나머지가 제로다. 즉 남는 게 없거나 손실이 없으면 사실은 건보료 대상에서 빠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표는 단서 조건이 있습니다.
네.
주택 임대소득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만 적용되는 표입니다.
네.
요 기준이 적용이 되는데 이게 재밌게도 이 과세 대상 소득 금액을 계산할 때 주택 임대주택 등록을 했느냐 안 했느냐 여부에 따라서 좀 달라지게 되는데요.
네. 그러네요.
주택 임대소득으로 등록했을 때를 경우를 한번 볼게요. 일단 물론 이제 수익 금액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적용되는 거지만 필요경비가 일단 60%가 인정이 되고요.
네.
거기에 기본공제로 400만 원을 뺍니다. 여기에 14%를 곱해서 일반적으로 소득세를 적용하게 되고요.
네.
그다음에 임대주택으로 등록하지 않은 경우에는 필요경비가 50%밖에 안 돼요. 그리고 기본공제로 200만 원을 빼고 여기에 14%를 곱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건보료 기준에 연 수익금액이 1,000만 원 초과할 때부터 건보료가 나온다라고 돼 있고 임대주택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400만 원 초과한 경우부터 건보료 기준이 나온다라고 했었죠.
그렇습니다.
제가 좀 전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소득 기준으로 건보료를 책정을 할 적에 남는 게 없으면, 즉 제로거나 손실이 난 경우에는 건보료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우리 임대주택 등록했을 때 연수익금액 1,000만 원이 분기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네요.
즉 1,000만 원이 될 때까지는 소득금액이 제로가 나온다라는 거죠. 1,000만 원에 60%를 곱하면 이제 400만 원만 남게 되고 기본공제 400을 빼게 되면 제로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네요. 네.
건보료 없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제 임대주택 등록을 하지 않으면 그 기준이 낮아지기 때문에 400만 원이 넘으면 소득이 있는 걸로 보고 이때부터 이제 건보료가 책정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임대주택을 등록한 경우에 이제 그 주택 임대소득에 대한 과세나 건보료가 조금 낮아지는 그런 결과가 초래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구체적으로 과연 주택 임대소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세금을 내고 어떻게 건보료가 부과되는지 한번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연 1,200만 원에서 이제 필요 경비를 빼고요. 거기서 이제 400만 원 공제를 빼니까 이분은 80만 원이 이제 소득 금액이 잡히네요.
그렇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세금도 내시고 건보료도 부과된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됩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임대주택 미등록은 연 1,200만 원에서 필요 경비를 0.5%만 빼줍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공제 200만 원을 빼니까 400만 원. 꽤 차이가 있습니다.
많이 나죠. 네.
예, 400만 원에 대해서 세금도 내시고 건보료도 부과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요. 이때 임대 등록이라고 하는 것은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과 구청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는 것을 모두 의미한다고 합니다. 결국 하나만 하게 되면 그냥 미등록으로 봐서 저기 미등록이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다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그 얘기를 한번 다뤘던 적이 있어요.
네.
우리가 공동명의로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세금이 줄어든다.
네.
하지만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에는 공동명의가 오히려 세금이 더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렇죠. 네, 네.
사실 건강보험료도 거기에 해당이 되게 될 수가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공동명의로 바꿨을 경우에 예를 들어 소득이 없는 주부나 자녀가 주택을 공동명의로 바꿨을 때 임대소득도 이 공동명의자에게 같이 귀속되도록 돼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아무래도 이제 건보료 대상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하지만 우리가 이제 한시적으로 건보료 부담이 상승하는 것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건보료 증가분의 70%에 부과하는 것도록 이렇게 좀 규정을 좀 그렇습니다.
네. 1년 동안 아마 한시적으로 그렇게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한시적으로 했고요. 임대주택으로 등록하는 경우에는 이제 건강보험료를 좀 추가적으로 더 깎아줄 수 있도록 지금 혜택을 주고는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연수입 2천만 원 이하 금융소득에 대해서도 이제 11월부터 뭐 건보료 부과를 한다고 하던데 그것도 그렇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같이 발표가 됐는데요.
네.
사실 그 2천만 원이라는 것은 상당히 의미 있는 숫자입니다.
네.
아까 제가 주택 임대소득도 2천만 원을 기준으로 분리과세 여부를 판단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금융소득도 2천만 원을 기준으로 분리과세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금융소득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은행에 15.4%로 납세 의무가 종결되고 초과하게 되면 종합과세가 되게 되는데 기존에는 우리가 건보료 산정 기준에 비과세 대상과 분리과세 대상 자체는 소득 기준에서 빠졌거든요. 그런데 분리과세 대상도 이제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래서 주택 임대소득도 2천만 원 이하인 경우 분리과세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건보료 대상에 들어갔고, 금융소득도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분리과세 대상이지만 이것도 이제 건보료 산정 기준에는 들어간다.
네. 네.
그러니까 똑같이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연 2천만 원 금융소득이라 그러면 지금 1% 금리를 가정할 경우에 예금이 한 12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자율이 더 높으면 12억 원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도 이제 분리과세가 되지만 거기에 대해서 그 건보료 부과가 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아무튼 이번 조치로 그 주택 임대 시장에도 조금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관련된 제도 변화를 잘 숙지하시고요. 자, 그리고 건보료도 2022년 7월부터 2단계 건보료 부과체계 기준 방안이 마련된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자동차나 뭐 이런 재산보다는 더 소득 중심으로 가는 부과 기준이 바뀐다고 하니까요. 잘 유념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속고 살지마 여기까지입니다.